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모든 것을 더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다윗이 죽고 이제 솔로몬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먼저 솔로몬에게서 가장 유명한 사건은 솔로몬의 재판이죠. 그죠? 아이들이 두 명이, 아이들을 하나를 가지고 두 명의 여자가 자기의 아이라고 서로 어, 주장을 하는데 그 가운데에 그 명재판, 아이를 잘라서 나눠줘라 라고 해가지고 어, 우리에게는 좀 너무 익숙하지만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을까? 아이를 잘라서 나눠주라고 하니까 진짜 친모가 되는 사람이 아이를 포기하고 그래서 진짜 친모를 가려내는 어, 정말 하나님의 정의가 드러나도록 하는 지혜, 그죠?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정의를 갈망하지만 또 지혜가 부족하면은 하나님의 정의를 드러내고자 했다가도 오히려 사단의 노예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솔로몬의 놀라운 재판 이야기가 바로 열왕기상 삼 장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 앞에 이제 오늘 우리가 다룰 꿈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솔로몬의 재판이 아니에요. 어떻게 그런 지혜가 왔을까 하는 것이고, 자, 그런 지혜가 오기 전에 그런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하나님과의 결정적인 만남 이전에 어떤 상황 속에 솔로몬이 있게 되었는가라는 걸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아요. 솔로몬은 제가 늘 말했지만 불륜 관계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물론 나중에 부인으로 밧세바를 받아들이긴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 왕자들 중에 정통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왕자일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있어서 제가 생각할 때, 제가 솔로몬 당시에 목사여서 솔로몬이 우리 교회를 나온다 생각하고 제가 왕이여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했을까? 저는 제 왕권이 불안합니다, 목사님. 확실히 제 왕권이 안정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 제목을 제일 먼저 했을 것 같아요. 이 장에 보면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지난주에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 아도니야가 솔로몬이 왕이 되기 전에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그리고 다윗 왕이 죽기 전에 솔로몬을 왕으로 옹립하고 죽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밧세바에게 이 아도니야가 나와서 한 가지 간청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수넴 여자 아비삭이라고 하는 사람을 나에게 주어 왕으로 삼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좀 아시는 분은 이 아비삭이 누군지 이미 아시겠죠. 이 아비삭이라고 하는 여자는 다윗이 나이가 많아서 거동이 불편하고 이제 죽을 때가 가까웠을 때 그 다윗을 돌보던 참 신비한 인물이에요. 이거를 첩이라고 볼 수도 없고 그냥 어, 돌보던 시종이라고 보기도 애매한, 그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아비삭을 마지막 후처, 즉 가장 노년에 받아들인 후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아비삭을 아내로 자기가 삼게 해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이 아비삭과 동침을 하진 않았거든요. 즉 다윗과 아비삭이 같은 곳에 살긴 했지만 이 아비삭은 다윗이 아주 늙을 때, 그러니까 이미 후처를 받아들이기엔 어려울 때 약간 다윗의 어, 시녀라고 해야 될까요? 다윗을 이렇게 돌봐주는 비서라고 할까요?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도니야가 이제 다윗이 이 사람이 필요가 없어졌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 사람을 아내로 나에게 주십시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 밧세바라는 여자는 정치적인 감각이 없어요. 오늘 여기 왜 아도니야가 아비삭을 구하고 있는지 밧세바는 잘 알지 못해요. 자, 우리가 이것을 정치적으로 좀 순수하지 않게 해석해 봅시다. 아도니야가 아유, 아비삭이 이제 자기 아버지를 섬겼는데 그가 남자가 없으니까 내가 돌봐줘야겠다 라고 그와 결혼을 자청했겠습니까? 아니면 순수하게 아, 나는 아비삭이라는 여자를 너무 사랑해요 라고 해서 아비삭을 자기의 아내로 삼고 싶어 했겠습니까? 오늘 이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고 하는 것은 다윗의 왕권의 정통성을 자기에게 옮겨놓으려는 정치적 시도였어요. 우리가 정치를 보면요, 정치인들은 생각지도 못하는 말 한마디, 제스처 하나, 또 뭐예요? 넥타이 색깔로다가 정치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이 아도니야는 왕의 아들이에요. 자기가 아직도 왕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슬쩍 수를 한 수 두는 거죠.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삼고 장차 솔로몬이 흔들릴 때 솔로몬을 폐위시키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던 거예요. 밧세바는 전혀 알지 못하고 솔로몬에게 나아갑니다. 그래서 아, 아비삭이라는 여자를 아도니야가 아내로 삼게 해달라고 하는데 그렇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럴 때 우리가 오늘 본문을 다 살펴볼 수는 없지만 솔로몬은 바로 이것을 읽습니다. 아, 어머니, 그것은 아내를 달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왕권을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시시각각 이 솔로몬의 주위에는 벌어진다는 거죠. 얼마나 솔로몬이 참 국사를 생각하기보다는 이런 일들에 생각하기 쉽겠어요. 말하자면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도 있고 선교의 사명도 있고 할 일 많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내 직장에서 어, 내 자리가 어떻게 되는가. 그죠? 그 다음에 내가 투자한 주식이 어떻게 되는가. 우리 이런 거에 더 먼저 관심을 쏟기가 쉽다라는 거죠. 솔로몬도 마찬가지예요. 솔로몬에게 있어서 항상 머리에 맴도는 기도 제목은 왕권의 안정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솔로몬은 어떤 시기에 왕을, 왕이 되었냐? 사실 솔로몬은 이스라엘 통일왕조의 삼 대 왕입니다. 이스라엘 통일 왕조에는 세 명 왕밖에 없어요. 사울, 다윗, 솔로몬. 왜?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둘로 분열돼요. 지금 우리나라처럼. 나라가 둘로 분열돼서 북과 남으로 나눠졌기 때문에 솔로몬은 통일왕조 삼 대 왕인데 원래 일 대 왕이 많은 일들을 했어야 해요. 그죠? 그런데 일 대 왕 사울이 별일을 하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무슨 일을 주로 했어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사백 년, 오백 년 전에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기 하는 것인데 그 사명은 뭐냐면 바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일이에요. 여호수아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는커녕 땅을 오히려 빼앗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계속 뭘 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따라합시다. 전쟁. 그렇죠. 다윗의 사명은 전쟁이에요. 다윗은 자기가 성전도 짓고 싶었고 자기가 예루살렘도 잘 정돈하고 싶었고 다윗은 많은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다윗이 한 일은 뭐냐면 주로 전쟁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법궤를 가져오는 정도. 이 일밖에 하지 못했어요. 그 나머지 일은 누구에게 넘어갑니까? 솔로몬에게 넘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말씀 오늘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결혼을 하고, 자, 뒷부분을 보면은 자기의 왕궁, 첫 번째로 자기 왕궁. 그러니까 다윗에게 두로 왕 히람이 왕궁을 지어줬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 왕궁 말고 조금 더 왕궁을 증축해서 자기가 통치 기반을 삼을 그 왕궁을 세우는 거. 이거 중요하죠? 그렇죠? 두 번째는 뭐예요? 여호와의 성전, 즉 자기 아버지 다윗이 지으려고 했지만 짓지 못하고 넘어갔던 성전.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루살렘 주위에 성공사를 하는 거예요. 이 성공사는 뭐냐? 말하자면 이거예요. 다윗은 계속 공격을 했던 사람이에요.
전쟁을 해서 공격. 공격을 할 때는 자기네 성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땅을 지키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성입니다. 성. 나라를 안정시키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왕권을 지키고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건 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유명한 성들 많잖아요. 성들을 짓잖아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 주위의 성이라는 건 뭐냐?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어요. 그리고 왕궁이 있어요. 물론 그 당시엔 성전은 없었어요. 성전 터만 있었죠. 왕궁이 있으면 왕궁 주변에 어떻게 해요? 성을 쌓아가지고 혹시 적들이 침략했을 때 들어오지 못하게. 이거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특히 이 솔로몬은 언제 자기를 반역할 사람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성을 짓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삼 장 일 절을 읽으면서 이런 배경들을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즉 제가 오늘 말씀 지금까지 드린 것들을 간단히 얘기하면 솔로몬은 첫 번째 왕권이 불안하고, 두 번째로는 자기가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도 쌓아야 되고 자기의 왕궁도 지어야 돼요. 그 다음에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성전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성전이 그때까지 지어지지 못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다음 말씀을 봐요. 열왕기상 삼 장 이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못했어요. 성전은 나중에 보겠지만 육 장에 가면 짓기 시작합니다. 육 장. 그러므로 솔로몬이 항상 어디서 분향을 했어요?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삼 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럼 산당은 뭡니까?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처음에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 교회가 많이 있었겠어요? 아니면 절이나 다른 산의 기도처가 많았겠어요? 당연히 다른 것들이 많았겠죠. 그런 다른 종교의 제사를 드리던 곳이 바로 산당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까지 사백 년이 넘게 되었는데도 아직도 성전을 짓지 못하고 있었어요. 특히 이거는 누가 했어야 되느냐? 일 대 왕 사울이나 이 대 왕 다윗이 해야 돼요. 근데 알다시피 일 대 왕이 사명을 감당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하고 죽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 왕 다윗이 땅을 열심히 정복하다가 또 수명이 다했어요. 삼 대 왕 솔로몬은 아직도, 말하자면 여러분들로 따지면은 여러분이 예수를 믿었는데 집에는 여전히 옛날에 불상을 모셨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네, 그렇게. 그러니까 산당이라는 곳은 과거에 짐승들을 잡아서 신에게 드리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곳에서 여전히 예배할 수밖에 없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상황을 봐요. 자기 왕권도 불안해요. 여러분들로 말하면 여러분의 직장에서의 자리가 불안해요. 여러분들이 먹고 살 것이 불안해요. 생명의 위협들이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게다가 그러기 위해서는 성을 쌓아야 되는데 성을 쌓기에는 지금 너무 분주하고 아직 그의 공사가 다 안 됐어요. 그리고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성전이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참 다윗이 하나님께 집중하기가 어려웠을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오늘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일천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먼저 신명기 말씀을 보면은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라. 이게 신명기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신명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 살아라 라는 말씀을 준 건데요. 그 신명기 말씀 중에서도 구체적인 율법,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신명기 일 장에서 십일 장은 지금까지 우리가 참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이렇게 잘 살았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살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일 장까지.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 구체적으로 자, 아침마다 기도해. 그리고 주일날은 빠지지 말고 교회에 오자. 그리고 일주일에 시간이 되는 만큼 시간을 정해가지고 말씀을 보고 그 다음에 제자훈련을 받고 이렇게 하자. 이건 이제 구체적인 거잖아요. 그죠? 신명기 마찬가지예요. 앞부분은 총론이에요. 총론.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섬기자. 그런데 뒷부분은 아 이제 구체적으로 제사는 어디서 드리고 거기에 만약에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고 또 곡식을 거두면 어떻게 하고 가난한 자가 있으면 그들은 어떻게 돌보고 그 다음에 또 십일조는 어떻게 드리고 이런 아주 구체적인 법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추석 명절이잖아요. 사실 추석 명절은 기독교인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명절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했어요? 명절이 바뀌었어요. 명절이. 가나안 사람들의 명절은 농사를 짓는데 맞춰진 명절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제 우리 아들이 추석은 누가 만들었냐고 그러더라고. 추석은 누가 만들었냐고. 사실 누가 만들었는지 정확히 모르지만 추석은 농사를 중심으로 하나의 절기를 맞춰가지고, 그죠? 예, 가장 곡식이 많이 나오는 어떤 시기를 정한 거죠, 사실은. 그리고 설은 한 해가 시작되는 때를 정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절기는 농사와 관련된 절기예요. 그 절기들을 하나님께 바꿔서 이런 절기들을 지켜라. 즉 유월절과 칠칠절과 수장절을 지켜라. 이런 말씀이 신명기 십이 장부터 나오는 거예요. 신명기에 제일 먼저 하나님은 아무 데서나 제사하지 말고 어디서 해라? 십사 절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이곳이 나중에 어디가 되죠?
예루살렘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예루살렘을 언제 처음 정복하는 거예요? 다윗 때. 늦어도 많이 늦었죠, 여러분. 이 신명기가 기록될 때랑 다윗의 시대는 사백오십 년의 차이가 있어요. 너무 늦었죠, 사실. 그래서 거기서 제사를 드리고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내 땅에 거주하는 동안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라. 왜냐하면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또 예배를 드리고 율법을 가르치는 제사장과 선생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레위인 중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을 버리지 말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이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줘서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말씀을 신명기 십이 장, 즉 신명기 강론의 첫 번째 장에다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열왕기상 삼 장 이 절에 보면은 성전이 건축됐어요? 안 됐어요? 아직도 안 됐어. 예루살렘으로 법궤가 들어온 거가 언제예요? 다윗 왕 때야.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안 지켰다고. 이렇게 말하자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어도 여전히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이 정도 제가 설명을 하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기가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죠. 솔로몬은요, 지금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게 첫 번째 기도 제목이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아직 성전도 되어져 있지 않은 그때 왕이 기브온이라는 곳에 갔는데 거기는 뭐가 있었어요? 산당 중에 비교적 큰 산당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말하자면은 우리 여기 저랑 같이 몽골이나 네팔 가신 분들 산에 올라가면 뭐 있어요? 돌 막 싸놓고 깃발 막 걸어놓고 기도처가 있어요. 이런 데를 산당이라고 보시면 돼. 그런 데 중에서 기브온이라는 곳에 큰 산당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이 아직 없을 때 솔로몬은 아직 성전은 지어지지 않았지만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예배해야 된다, 그분을 섬겨야 된다라는 마음으로 기브온에 갔고 거기서 일천 번제, 즉 이거는 첫날 동안 드리거나 한 게 아니에요. 그것은 많은 제물을 드렸다는 표현이에요. 많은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뭐 일천 번제 해가지고 천 번 새벽기도 나오면 뭐 소원이 이루어진다 이러는 분들 계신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일천 번제는 하여튼 그런 뜻이 아니에요. 천일 동안 제사를 드렸다. 그러면 솔로몬이 삼 년 동안 제사만 드리고 앉아 있겠어요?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님께 정말 집중해서 자기의 마음을 드린 겁니다. 그래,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꿈을 꾸게 되죠. 솔로몬이 잠을 자면서. 근데 꿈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솔로몬에게 너가 구하는 것을 내가 주겠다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무엇을 구합니까?
다 지혜를 구했다 그러죠. 성경에는 지혜를 구했다는 말은 없어요. 오늘 여기 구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네, 솔로몬은 딱 이걸 구한 거예요. 재판을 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한 거예요. 참 이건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은 지금 형제들의 반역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비삭을 쳐로 달라고 하고 있어요. 솔로몬은 지금 성 주위에 공사가 안 돼가지고 언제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기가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솔로몬은 사실은 인간적으로 보면 그렇게 왕의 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나아갔어요. 자기의 상황과 형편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일천 번제를 드렸고, 대충 왕이니까 제사를 드린 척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제사를 드리고, 그 다음에 딱 소원을 물어보니까 아이고, 내 왕권을 좀 강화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이 빨리 완공돼가지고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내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한다든지 이러지 않죠. 그죠? 그러지 않죠. 솔로몬이 원하는 건 뭐예요? 백성들을 잘 재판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특별한 겁니다. 솔로몬은 그러면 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솔로몬의 머리에 항상 맴도는 거, 제일 첫 번째로 생각나는 거, 다른 것보다 훨씬 중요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왜 왕으로 세웠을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내가 직장을 들어가면 어떻게 안 잘릴까, 어떻게 승진할까 이런 걸 생각합니다. 내가 공부를 잘하면 어떻게 좋은 대학을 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에게 그럴싸한 명함을 나눠줄까, 우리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게 아니에요. 나를 왜 직장에 보내셨지? 하나님이 날 보내신 이유는 뭐지? 우리 목사들은 뭐가 목적이에요? 우리 목사들은 어떻게 하면 담임 목사가 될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정년이 보장되는 곳에 갈까? 우리 박사님들, 교수가 딱 되면은 그 다음부터 내 평생의 소원이 뭐야? 테뉴어. 에? 정년 트랙. 나는 교수님들 만나서 정년 트랙 얘기 안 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 정년 트랙이 목적이야. 우리가요, 무엇이 우리 앞에 먼저 있느냐는 거예요. 솔로몬은 내 왕권을 지키고 적들이 침입하니까 성을 쌓고, 이거가 그의 첫 번째 목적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꿈이라는 건 자기 무의식의 반영이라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꿈에서 물어봤을 때 그가 재판을 잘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는 것은 그가 자나깨나 무엇이 가장 중요했다는 거예요? 자기 왕권이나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어떻게 하면 나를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라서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고 재판할까가 가장 우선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되느냐, 내가 어떻게 정년을 보장받느냐가 아니고, 여러분, 우리는 사실은 내가 어떻게 되느냐가 너무 소중하잖아요. 내가 어떻게 되느냐. 근데 그게 아니에요. 솔로몬은 내 왕권이 어떻게 되느냐, 물론 그것도 솔로몬에게 중요한 문제였겠죠. 그러나 솔로몬이 제일 먼저 무의식 중에 항상 하나님께 구하던 것은 무엇이냐? 그건 바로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웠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웠으니까. 그것이 가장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담임 목사의 자리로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은 안 잘리고 잘 내 자리를 유지할까? 이게 내 목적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항상 목적은 나에게 주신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까? 혹시 하나님이 한번 나에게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은 내가 정말 목숨을 다해서 내 사명을 잘 감당하다가 가는 것이라고 제가 이 앞에서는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말고 내 심령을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과연 내 무의식 중에 이렇게 정돈된 거 말고, 목사가 기도 제목 써내시오 하면 한번 머리 굴려갖고 쓰는 거 이런 거 말고, 진짜 나의 저 밑에서 내 무의식 중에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지성과 명성과 많은 것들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왕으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거, 이게 솔로몬의 꿈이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그래, 지혜나 받고 맨날 생명의 위협을 겪어라. 우리 하나님은 그러시지 않겠죠. 그죠? 아니, 신이신데 그거 너무 안 되잖아요. 그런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한번 하나님의 말씀 읽어봅시다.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아유, 솔로몬 이것까지 바란 건 아니거든. 그냥 재판을 잘하게 해달라 그랬는데 너보다 지혜로운 자가 네 앞에도 뒤에도 없을 것이다. 그죠? 그러니까 나는 그냥 조금 상위권만 원했는데 일 등이지. 상위권만 원한 거야, 사실은. 아유, 내가 왕으로서 어떻게 최고의 왕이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정말 최고로 지혜로운 왕이 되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잠언 중에 상당 부분이 솔로몬이, 전도서도 솔로몬이, 아가서도 솔로몬이, 다윗 다음에 가장 많은 성경을 또 지은 구약 성경. 놀랍잖아요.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근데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십삼 절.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이 너무 기쁘신 거죠. 이런 사람이 없으니까. 맨날 자리 탓하고 뭐 자기에게 당장 급한 것들만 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솔로몬의 기도 제목이 남다른 거예요. 지금 당장에 반역이 그냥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당장 지금 자기를 위해서 성도 짓지 못하고 왕궁도 짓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브온 산당에라도 나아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 여러분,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부귀와 영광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이 먼저여야 되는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진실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건 뭐예요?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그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는 거예요. 열왕기상 삼 장 사 절 우리가 다시 읽어보면 지금 왕은 다른 일이 많은 때죠. 제가 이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다른 일들이 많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왕은 제사장 기브온으로 제사하러 가서 일천 번제를 드려요. 항상 하나님이 최우선이에요. 사실 교회에 정말 열심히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분들 한가한 분들입니까? 교회 안 나오고 예배 소홀히 드리는 사람들은 정말 바쁜 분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 잘 보면 그 반대야. 진짜 바쁘고 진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배도 열심히 드립니다. 그들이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가정이 살아나고 오히려 가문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누가 아브라함의 가문의 주인공이 됐어요? 아브라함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 어떤 사람이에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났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그 집안의 주인공이 돼요. 우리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내 인간관계, 내 물질, 내 출세, 내 명예, 그리고 내 자리. 요즘에 우리 수많은 젊은이들이 전부 다 교사를 하려고 하고 공무원 시험을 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정말 나라에 대한 열심이 엄청 커졌어요. 우리나라 젊은이들이 교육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가지고 가게 됐냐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부 다 자기 안정이에요. 자기 안정. 그것 때문에 이 젊은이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안정을 구할수록 안정이 안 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이 얼마나 자기가 성공하는 게 중요해서 결혼도 미루고 모든 걸 미루고 주님 일도 다 미루고 세상에서 열심히 스펙을 쌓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 시대 젊은이들이 행복하냔 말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행복, 우리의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맡긴 사명을 우선순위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솔로몬은 자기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합니다. 열왕기상 삼 장 육 절 솔로몬이 이렇게 말을 해요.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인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자기를 세우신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하나님이 솔로몬을 세웠을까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정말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죠? 내세울 것이 왕자들 중에선 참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죠? 인물로도 또 뭐라 그럴까요? 출신 성분으로도. 그런데 하나님 그 솔로몬을 세운 것은 이 솔로몬이야말로 겸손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사람이라고 보신 것 같아요. 솔로몬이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가 도저히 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없는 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러 나올 때, 우리가 예배하러 나올 때 우리 마음 뭡니까? 아, 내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아까 찬양했잖아요. 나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능력이 아니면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얼마나 힘듭니까, 사실. 우리 앞에 놓인 인생의 짐이 얼마나 무겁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굉장히 심플하게 이야기를 해요. 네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다른 건 내가 해결한다는 거예요. 내가 해결한다는 거예요.